안녕하십니까. 영일만 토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포항 검찰이 모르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뭘 모른다는 것일까요? 어, 문자 메시지 전송 비용은 어, 선거 비용이다. 이 부분을 포항 검찰이 잘 모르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검찰에 대해서 법의 전문가들이신 검찰에 대해서 법의, 법을 잘 모른다, 이렇게 저희가 뭐 일반인이 얘기한다는 게 참 우습습니다만, 저희들이 봤을 때 왜 검찰이 이런 걸 잘 모르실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문자 메시지 전송 방식, 시민들 요새 요 근래에 와서들도 많이 이렇게 보실 겁니다. 핸드폰을 통해서 보면 우리 지난 뭐 총선, 지난해 총선에서도 보셨겠지만 후보자들 또는 뭐 예비 후보자분들이 종종 사용했던 부분입니다. 본인들을 뭐 알리고 뭐 홍보하는 데 하는 역할입니다. 가능할까요? 물론 가능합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라서 공직선거법 내에서 새로 법이 신설되면서 여러 가지 선거운동 방법이 가능하도록 법이 신설됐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어, 추가된 방법이 이 문자 메시지 전송 방법입니다. 이것도 법, 관련 법이 신설되면서 선거운동 방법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언제 가능하나요? 문자 메시지 전송 방식은 선거일 외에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 선거일만 아니면 어느 때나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일 년 상시 할 수 있다, 이런 게 됩니다. 물론 이제 그 관련 뭐 이렇게 법을 더 찾아보면은 예비 후보자나 또는 본, 그러면 뭐 무한대로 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그런 건 아니고, 보니까 이제 예비 후보자와 본 후보자 때 모든 거를 다 합해서 어, 지금 중앙선관위 팔 회 하도록 이제 횟수도 이제 제한은 뒀더라고요. 물론 그것을 할 때, 어, 뭐 관련 절차에 따라서 선관위에 신고도 하고, 어, 그래서 뭐 비용도 신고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 그러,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문제는 이제 저희 지난해 이제 우리 김병우 의원님 그 선거를 마치고, 어, 선거 비용 정산 선관위에 보고하는 과정에서 그 이후에, 어, 한 시민께서 이제 한 삼천팔백여만 원 정도를 누락했다, 신고하지 않았다, 선거 비용을 어, 했다고 이제 포항 남부 선관위에 이제 고발을 하셨고, 또 선관위가 이제 뭐 이것저것 조사를 하면서 결국 이제 나중에는 이제 검찰에다가 수사 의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검찰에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사항을, 어, 뭐 다른 여러 가지 뭐 공직 그 이제 사전 선거 운동 위반 혐의까지 합해서, 어, 기소를 했고, 그리고 그래서 최근 이제 일 심 선고까지 됐었습니다. 일 심 벌금 백오십만 원으로 어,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그런 선고가 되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검찰이 이 그때 시민이 고발하셨던 삼천팔백여만 원에 대한 선거 비용을 신고하지 않았다고 고발했는데, 검찰은 그 중에서 약 한 이천오백여만 원은 선거 비용이 아니다. 일, 선거 비용 외 일반 정치 자금이다. 이렇게 분류를 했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은, 어, 김병욱 의원께서는 그 선거 비용 초과로 사실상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더 중형에 처해져야 될 상황이었는데, 검찰에서는 이천오백여만 원, 이 문자메시지 전송 비용의 이천오백여만 원 선거 비용이 아니고 일반 정치 자금이다. 이렇게 분류를 했, 했던 겁니다. 이것이 저희가 봤을 땐 잘못된 거다. 검찰에서 잘 모르고 계신 것이 아니냐, 법에 대해서, 법을. 다시 말씀드리지만 문자 메시지 전송 방식은 선거운동 방식입니다. 선거일이 아닌 때에 할 수 있는 선거운동 방식이고, 또 관련 여러 가지 하기 위해서는 절차나 뭐 이런 거를 선관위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비용도 선관위에 신고해야 됩니다. 이거는 선거 비용이라는 의미죠. 문제는 이제 지난해 이제 이천오백여만 원을 검찰에서 이게 선거 비용이 아니고 정치 자금이라고 분류했던 이유는 뭐라고 검찰에서는 하고 있냐면은, 당내 경선 운동 시에 사용한 거기 때문에 선거 비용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공직선거법에 보면은, 어, 당내 경선 운동 방법은 선거 비용이 아닙니다. 그러나 공직선거법은 당내 경선 운동 방법을 딱 세 가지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 방법에 문자 메시지 전송 방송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선거운동으로 비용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근데 검찰에서는 이거를 이제 당내 경선 시에 했기 때문에 선거 비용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거는 잘못된 거다. 문자 메시지 전송 방식은 법 자체로 봐도 일반 선거운동 방식이고 당내 경선운동 방식이 아닌 일반 선거운동 방식인데다가, 다만 그럼 당내 경선 시에 어떻게 사용했느냐? 문자메시지 전송 방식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선거일 외에는 할 수 있는 방식이, 방식이기 때문에 당내 경선 시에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가능합니다. 문제는 했을 경우에 그것이 횟수나 그런 절차가 다 선관위에 보고하도록 돼 있고 비용까지도 당연히 보고하도록 돼 있는 때문에 선거 비용이다.
이것을 우리 포항검찰에서 선거 비용으로 보지 않고 일반 정치자금으로 봤기 때문에 이건 검찰에서 잘못된 것이 아니냐, 검찰에서 법을 잘 모르신 것이 아니냐. 문제는 검찰 얘기, 관계자분 얘기를 들어보면 이 같은 시각에 포항 남구선관위도 그렇게 봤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또 이것이 일 심 선고에서 보면은 법원에서조차도 이런 검찰에 이렇게 기소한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판단을 했다는 겁니다. 이게 왜 검찰과 법원은 다 그랬을까요? 이게 법에는 이걸 정치자금으로 보지 않고 선거 비용으로 보도록 공직선거법이 규정하고 있는데도 검찰은 그렇게 보지 않았고 심지어 법원조차도 검찰이 기소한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판결을 했습니다. 검찰 얘기를 들어보면 선관위 쪽까지도 이렇게 봤다는 겁니다. 저희들이 봤을 때는 가장 법에 대해서 잘 아시는 검찰과 법원, 더구나 선거에 관련된 내용은 우리 선관위가 가장 전문기관인데 거기서까지도 이렇게 잘못 봤다는 것이 제가 이해를 안 돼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